자, 오랜만에 만났는데 지금 자한당 돌아가는 분위기를 뭐라고 한마디로 딱 하시고 싶습니까?
글쎄, 아무래도 조금 지금 답답해 보이죠. 아무래도 좀 더 강하게 투쟁했으면 좋겠어요.
그 힘을 좀 누가 좀 보태드렸으면 좋겠습니까?
예, 뭐 저희가 다 보태야죠. 예.
그 우리 국민들도 많이 좀 깨우치고 도와드려야 되는데 그래도 오늘 이 비 이렇게 오는데도 전국에서 오늘 대구에서 버스 한 40대 왔어요.
예.
대구에서 왔는데 또 오늘 또 이리 또 구석에서 만날 줄 몰랐네.
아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당원대회 할 때 그때 한참 근데 김진태에 따라다니면서 봤는데
예, 예. 김 의원님 곧 오실 겁니다. 예.
예. 하여튼 자한당에서 그래도 젊은 피가 앞에 계신 분이 계시니까 좀 멋지게 힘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대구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.
대구 화이팅!
감투 도깨비 화이팅! 감투 도깨비! 감투 도깨비!
감투도깨비.
유튜브 감투 도깨비.
아, 예. 감투도깨비 화이팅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